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Dynamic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걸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크림슨 타이탄 헬리콥터입니다. 이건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닙니다. 미래 기술이 응축된 하늘의 괴물, 그야말로 힘과 속도, 그리고 첨단 공학의 결정체입니다. 지금부터 이 붉은 괴물의 모든 것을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눈에 띄는 건 외형입니다. 이천이십육 크림슨 타이탄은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공격적인 곡선, 예리한 날개선, 그리고 스텔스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바디라인은 보는 이의 숨을 멎게 만듭니다. 티타늄 합금과 카본 파이버로 구성된 차체는 가볍지만 엄청나게 단단하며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빠르고 조용하며 사실상 보이지 않는 헬리콥터가 탄생한 것입니다. 엔진 내부를 살펴보면 이 기체가 얼마나 강력한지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트윈 터빈 시스템은 무려 오천오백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강력하면서도 연료 효율성이 뛰어나고 소음이 극도로 낮습니다. 최고 속도는 시속 약 사백 킬로미터, 최대 상승 고도는 삼만 피트로 현존하는 대부분의 헬리콥터를 능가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전투든 구조든 어떤 상황에서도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내부는 미래로 한 걸음 들어간 듯한 느낌을 줍니다. 완전한 디지털 글래스 콕핏, 홀로그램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I 보조 비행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조종사는 음성 명령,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스마트 헬멧을 통해 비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간과 기계가 하나가 되는 완벽한 조종 환경, 이것이 바로 크림슨 타이탄이 보여주는 차세대 조종 경험입니다. 안정성과 안전성 또한 놀라울 정도입니다. AI 비행 관리 시스템은 날씨, 고도, 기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자동으로 미세 조정을 수행합니다. 이 덕분에 강풍이나 고속 비행 중에도 놀라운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듀얼 로터 안정화 기술 덕분에 진동이 거의 없으며 조종사와 탑승자 모두 부드럽고 조용한 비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크림슨 타이탄은 다목적 헬리콥터로 설계되었습니다. 군사용으로는 레이저 유도 미사일 포드, 전자기 방어 시스템, 그리고 주변 환경에 맞춰 색이 변하는 적응형 위장 패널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반면 브이아이피 수송용 버전에서는 럭셔리 인테리어, 방음 시스템, 그리고 파노라마형 유리창을 통해 하늘 위의 궁전 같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 헬리콥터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적응형 스텔스 시스템입니다. 레이더 흡수 소재와 열신호 억제 기술을 결합하여 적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습니다. 배기 시스템 또한 적외선 신호를 최소화해 열추적 미사일의 lock-on을 어렵게 만듭니다. 완벽에 가까운 은폐 능력, 그것이 바로 크림슨 타이탄의 무기입니다. 비행거리 또한 놀랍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 덕분에 한 번의 연료로 천 킬로미터 이상 비행할 수 있으며 자동 재급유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 개입 없이 착륙, 충전, 이륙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완전 자율비행 모드도 탑재되어 있어 에이아이가 비행과 임무 수행을 전담할 수 있습니다.
크림슨 타이탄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학습하는 존재입니다. 비행 데이터를 분석해 효율성, 회피력, 목표 탐색 능력을 스스로 향상시킵니다. 비행할수록 더 똑똑해지고 더 강력해지는 진화형 헬리콥터입니다. 그리고 이 헬리콥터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깊은 크림슨 레드와 티타늄 그레이의 조합은 강렬한 위엄을 풍기며 하늘을 가를 때마다 모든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소음 억제 기술 덕분에 저공 비행 중에도 거의 소리가 나지 않으며 열감소 시스템까지 더해져 완벽한 스텔스 작전이 가능합니다. 탑재된 고성능 센서는 수킬로미터 밖의 움직임과 열신호를 감지할 수 있어 정찰 능력 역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유지보수 시스템 또한 혁신적입니다. 헬리콥터 전체에 내장된 스마트 센서가 실시간으로 성능을 분석하고 데이터를 지상으로 전송합니다. 덕분에 고장이 발생하기 전에 문제를 예측하고 해결할 수 있어 가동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크림슨 타이탄은 속도, 지능, 적응력을 모두 갖춘 진정한 공중의 지배자입니다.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비행 기술의 미래를 상징하는 걸작입니다. 군사, 구조, 브이아이피 운송 등 어떤 분야에서도 크림슨 타이탄은 그 존재 자체로 하늘을 지배합니다. 이 헬리콥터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립니다. 인간과 에이아이가 함께 진화하는 항공 기술의 미래, 그것이 바로 크림슨 타이탄이 보여주는 비전입니다. 앞으로 하늘은 절대 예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크림슨 타이탄 헬리콥터는 항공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속도, 힘, 그리고 지능이 하나로 융합된 완벽한 비행체, 그것이 바로 타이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to Dynamic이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더 놀라운 미래형 기계들을 함께 만나보시죠.